저 앞에 보이는 것은 대광전이네요. 앞에 보면요, 벚꽃이 만발을 돼 있고요. 아, 부처님 오신 날을 대비해서 많은 연등 준비가 돼 있습니다. 앞에는 또 탑이 또 멋지게 또 앞에 있네요.
여기는 신안사 극락전인데요. 예, 충남 유형문화재 백십칠 호가 되어 있고요. 어, 시대는 조선 후기로 안내되어 있습니다. 이 신안사 특이한 점은요, 대웅전이 없다는 것이죠. 예, 여기 보시면 맨 앞에 극락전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극락전.
팔십오 년도에.
주변에는 탑도 시설이 되어 있고요. 주변에 참 많은 시설과 함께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. 종무수가 앞에 종무수가 되어 있고요. 다시 벚꽃 만발된 것을 한번 보실까요? 예, 극락전 전경을 현재 보고 있습니다.